예, 안녕하세요. 용도변경 스토리의 변영도입니다. 우리가 모든 경기를 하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취미, 이런 연습을 하는 것은 참 중요하죠. 잘하는 길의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. 연습이고, 그 연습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을 거예요. 요즘 나이가 드신 분들이나 또 젊은 층도 마찬가지겠지만 요즘 당구를 많이 좋아합니다. 당구가 어떻게 보면 요즘 뭐 붐을 이룬다고 할까요? 그리고 당구장 자체의 환경도 많이 좋아졌어요. 그리고 이제는 스포츠로서 굳어져 가고 있죠. 그래서 전국의 당구인 수가 엄청나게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당구를 하는 게 있어 연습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 샷 감각을 잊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, 저도 이제 당구를 배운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만은 그 당구를 배우면서 샷 감각을 익히는 것을 집에서 이렇게 연습하고 있어요. 집에 있는 골프공을 당구공 대용으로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것을 골프공의 용도 변경, 골프공을 당구 연습공으로 대용하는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. 침상에서 이런 상태로 놓인 상태에서 이제 샷을 연습을 하고 샷 감각을 익히면 되겠죠. 예, 잡으시고 이렇게 적당히 놓고 쭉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이런 방법으로 샷 감각을 익혀가면은 한결 당구 실력이 늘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저 공을 맞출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네. 이런 방법으로 샷 감각을 익힐 수 있는 것. 물론 이럴 차를 가지고 그냥 이렇게 샷 감각을 익힐 수도 있겠지만은 공의 크기는 다르지만은 둥글다는 이런 측면에서는 비슷하지 않나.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연습을 하면 훨씬 더 감각을 잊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. 이런 경우도 하나, 둘, 셋, 넷.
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실력이 예, 줄지는 않겠죠. 예, 그래서 이런 것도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하나, 둘, 아하, 너무 끌었네요. 그죠? 이런 방법으로 샷 감각을 익혀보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렇게 감각을 해요. 공은 맞지 않더라도.